자, 구문 십칠 번입니다. 자, 일단 선생님이 끊어읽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there are various constituents of the atmosphere, however, that tend to deflect sunlight from its path and send it out in all directions. 자, 일단 동사 are의 주어는 various constituents. 맞죠? 자, of the atmosphere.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컴마 다음에 that이 나왔고 얘가 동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지, 그쵸? 질문 하나 할게요. 컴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때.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다고? 컴마 다음인데? 자, 여러분 보통 기본적으로 컴마가 있으면, 자, 물론 당연히 여러분 앞에 선행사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book이 있어, 책이 있어. 컴마 찍고 which, 원래는 which를 써야 되는 거야. 맞죠? 그리고 that. 그다음 뭐 이렇게 동사가 나왔을 때 일단은 that을 못 쓰는 게 기본인 겁니다. 이해하겠죠? 자, 근데 컴마가 두 개 있어. 이렇게. 이해하겠지? 그럼 얘가 뭐 삽입구나 삽입절이 들어가는 거야. 그럼 이건 뭐야? 필요 없는 놈이라는 얘기잖아. 그쵸? 이럴 때 이 컴마는 이 삽입되어지는 놈에 대한 표현을 위해서 들어간 거지. 컴마가 하나밖에 없을 때와는 다른 거라고. 알겠습니까? 이때 얘의 선행사는 원래 얘를 받는 거잖아. 그치? 이럴 때는 둘 다 가능한 거예요. which that 둘 다 쓰는 겁니다. 따라서 이 that 자체가 틀린 게 아니에요. 알겠어요? 왜? 컴마, 컴마, however 필요 없는 놈이니까. 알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however가 없이 컴마 다음에 여기 that이 나왔다? 그럼 틀린 문장이 되는 거죠. 이해하겠죠? 자, 그러면 뭐가 틀렸어요? 여러분 이때 that의 선행사가 정확히 뭡니까? atmosphere예요? 아니면 constituents예요? 뭘로 봐야 돼요? 당연히 얘로 봐야죠. 이해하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원래 선생님이 여기다 s를 붙여야 되는데 s가 너는 들어가 있지, 그치?
네.
어, 너는 s를 빼야 되는 거고 나머지 사람은 틀린 게 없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어. 그리고 뒤에 and 다음에 send 얘도 마찬가지로 병렬의 관계에 s가 없잖아. 그치? 오케이. 따라서 얘는 틀린 건 없어요. 많은 다양한 대기의 구성 요소들이 있다. 그러나 어떤 구성 요소들? 햇빛을 deflect, 굴절시키다. 자, 그것이 지나가는 그런 길에서 그리고 그것을 자, 사방으로 분산시키는 요소들이 있다. 뭐 먼지나 뭐 이런 것들 입자 같은 걸 말하겠지. 그치? 오케이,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그럼 십팔 번은 여러분들 직접 선생님 검사할 테니까 틀린 거 고쳐보세요.
선생님, 어디서
오케이, 오케이. 어.
그 십칠 번 틀린 게
어? 십칠 번 틀린 거 없어, 너는.
어디서 길에서 뭔가.
뭐가 가는 길에서 뭐를 돌출시키는 거야?
비.
통이죠. 통 위주로 많이 나와. 자, 십팔 번 끊어읽기 해볼게요. A Thai student traveling in Britain, for example, reported not being able to understand what a hostess meant when she asked which day of the week she would like to have her bath. 자, 일단 선생님이 무조건 절과 절은 끊었고, 자, 사실 뭐 주어와 동사가 긴 부분도 끊어줬어요. 이해하겠죠? 한 태국 학생이 있어. 뭐하는? 여행을 하고 있는 영국을. 예를 들어서, 자, 동사 reported, 보고를 했어요. 뭘? Not being able to understand what 이하. 즉, what 이하를 이해할 수 없었던 것에 대해서. 자, what 이하가 뭔데요? What a hostess. Hostess라는 게 얘가 영국에 가서 묵을 때 집을, 집을 제공한 집주인이 되겠지. 그치? 그 호스티스가 뭘 의미했는지 잘 들어야 돼요. 여기서 what 다음에 뒷문장은 불완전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럼 hostess 주어, meant이 동사인데 이 when 이하가 얘의 목적절이 아니라 부사절이야, 이렇게. 이해하지? 그치? 뭐뭐 해, 뭐뭐 했을 때. 이해하겠어? 그럼 당연히 뒤에 목주어가 지금 비어 있으니까 what이 틀린 건 아니죠. 이해하지? 그치? 그녀의 호스티스가 뭘 의미했는지를 이해할 수 없었던 것에 대해서 보고를 한 거야. 언제? 그녀가 질문했을 때. 그럼 그녀는 누구겠니? 호스티스가 되겠지. Which day of the week? 일주일에 어떤 날을 그녀가 그녀의 목욕을 하기를 원하는지. 이때 she는 누구야? 주인이야, 태국이야? 태국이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랬을 때 이해를 못했다 그랬어. 일단 답은 선생님이 얘기해 줄게. 자, 지금 여러분 우리가 뭐 what 뭐, 뭐, 자, you like 이렇게 했을 때 뭐 이거 이게 나왔을 때 what이라 what이라는 놈이 들어갈 자리가 뭐 이렇게 빈 자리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냥 그렇지? 여기서 which day of the week 그럼 명사잖아, 지금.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러면 들어갈 자리가 뒤에 어딘가에 빈자리가 있어야 되는 거야. 요거 이해했어, 못했어? 자, 근데 she가 주어고 would like to have가 동사고 her bath가 목적어야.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 이해가겠어, 안 가겠어? 그러면 여러분, 얘가 들어갈 자리가 생기려면 끝에 뭐가 하나 나와줘야 돼. 얘를 받을 수 있는. 크게. 네. 자, 우리가 그럼 예를 들어서 그녀가 목욕을 일요일에 하기를 원한다 할 때 여기 Sunday 들어가잖아. 그치? 그냥 Sunday야? 뭔 Sunday? On Sunday잖아. 그러니까 Sunday라는 명사가 들어가기 위해서 on이 필요한 것처럼 which day가 들어가기 위해서 이 빈자리가 있어야 돼서 on이 있어야 되는 거야. 또는 on이 어디로 가야 돼? 앞으로 가서 on which day 이렇게 되든가. 이해하지, 그치? 그래야지 뒷문장이 완전할 수가 있는 거죠. 이해하겠죠? 물론 on which day of the week를 그냥 한 단어로 when으로 바꿔도 상관없고요. 언제. 이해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문장 구조를 볼 때 우리가 문장이 완벽하게 채워지냐 안 채워지냐 이런 거를 볼 때 필요한 문장 구조기 때문에 선생님이 한번 여러분들에게 풀어보라고 한 겁니다. 뭔지 알겠죠? 오케이. 자, 십구, 이십 번 마무리할게요. 쭉 풀어보세요. 자, 여러분 십구 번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십구 번 아주 좋은 문제니까. 자, I've noticed as I checked out hundreds of online media rooms, which most fail to deliver compelling contents. 자, 여기까지 일단 보면 나는 notice, 인지했다, 알아차렸다. 그치? 질문. 이때 notice는 자동사입니까? 타동사입니까?
자동.
뭐뭇을 알아차렸다지, 그치? 목적어가 안 나왔어요, 지금. 이게 힌트입니다. as부터는 가로치는 거예요. 부사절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목적어 없는 거예요. 나는 알아차렸어. 내가 뭐 할 때? Check out. 점검하고 있을 때, 점검했었을 때 뭐를? Hundreds of online media rooms. 수많은 온라인상의 media room을 내가 점검할 때 하면서 괄호가 닫히죠. 그쵸? 그 밑에 여러분 which가 rooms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라면 계속 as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때 which의 선행사가 rooms가 되는 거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럼 동사가 뭡니까? fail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거 맞아요?
선행사가 rooms인데 당연히 fail에 s 붙어야 돼, 안 붙어야 돼? 안 붙는 게 맞으니까 넘어갈 수 있는 거야. 자, fail to deliver compelling content 이렇게 갔습니다. 자, 깔끔하죠? 근데 문제가 생기죠. 자, 어떤 문제가 생겨요? 목적어가 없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해하겠어요? 자, 그러면 목적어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서 우리가 as를 닫아줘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겠죠? 그러면 여러분, 나는 알아차렸다. 뭐 이하를? That 이하를. 그래, 안 그래? 목적절이니까 that절이 돼야지. which는 지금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what이 되거나. 그럼 문제가 생기지. 선생님, fail에 그러면은 주어가 어디 있어요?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는데. 여러분, most media rooms예요, 이게 지금. most가 주어인 거야. 이해하겠어? 그럼 most media rooms fail to deliver compelling contents. 자, 그러면 얘를 목적절로 본다면 나는 알아차렸어, that 이하를. 대부분의 미디어 룸이 정말 compelling, 압도적이고 정말 필요한 컨텐츠, 내용을 전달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언제? 내가 점검했을 때 수백의 온라인 미디어 룸들을. 이게 적절한 거죠. 이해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얘가 which가 돼서 rooms를 꾸며주면 notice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틀린 것이다. 이해하죠, 그치? 자, sure 부분. 물론 그 미디어 룸들이 깔끔하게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종종 디자인과 그래픽이, 자, 여러분, design and graphics. 자, 동사 어디 있어요?
R.
그렇죠. 멀리 가 있어요. 자, 컴마, 컴마. 과감하게 가로칠 수 있어야지 여러분 빨리 독해가 되는 겁니다. 알겠지? 디자인과 그래픽이 뭐가 아니라 content 내용이 아니라 어떤 내용? 기자 그리고 여러분의 바이어들이 필요로 하는, 진짜 필요로 하는 내용이 아니라 디자인과 그래픽만 어디에서 맨 앞에 떡하니 나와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해하겠죠? 그렇죠? 오케이. 여기 잡혔죠? 넘어가겠습니다. 이십 번 문제도 사실은 아까 십구 번 문제와 비슷한 맥락입니다. 자, 보세요. 왜 비슷한지. 자, scientists have amassed. 과학자들이, 여러분, mass가 덩어리잖아. 그럼 amass는 덩어리로 쌓다, 축적하다는 뜻이야. 자, piles가 여러분 더미잖아, 그치? Piles of studies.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끝났죠. 그럼 concluded 동사입니까? 과거 분사입니까? 무조건 피피 과거 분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꾸며줘야죠. 이해하죠, 그치?
과학자들이 엄청난 연구 더미, 연구의 어떤 그런 어떤 이 산물들을 amass, 축적해 놨습니다. 이야기 연구를 많이 해놨다는 뜻이지? 그럼 concluded는 결론이 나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가로 닫히고 beyond a doubt는 하나의 여러분 숙어적 표현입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같은 표현 undoubtedly. 근데 문제가 생기죠. 뒤에 뭐가 있어요? that 이하가 있습니다. 자, 이 that이 여러분 접속사입니까? 관계대명사입니까?
연결된
뒷문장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가려야 되는 거지, 그치? 뒷문장이 불완전하면 관계대명사, 완전하면 접속사, 그치? 나는 완전 불완전.
안
음, 뒷문장에서 빠진 자리가 어디 같아? 찍어봐.
주어
이분, is의 주어가 지금 이렇게 앞에 이렇게 많은데 지금 이 사람아 지금 is의 주어가 바로 뭐야?
목적
exposure잖아. 그냥 그치? 어. 그럼 가로쳐주고 is causing이지, 그치? 그러면 cause가 뭐뭇을 야기하다지? 뒤에 목적어 없어요, 있어요?
없 있, 있어요.
아니, 여기 나오는 광범위한 신경학적, 발달적, 그리고 번식적 문제들. 어이, 목적어구만, 이게 딱 이게 지금. 그래, 안 그렇지? 그럼 뒷문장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음,
완전하잖아. 그럼 that 이하가 접속사란 얘기지. 그럼 아까와 같은 맥락에서 틀린 거예요. 뭐가 틀렸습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고쳐보세요. 시간 드릴게요. 그래도 못 고치면 구문과 문법의 기본이 안 된 겁니다. 아까 문제하고 똑같은 거야. 자, 후에 들어봐. 아까 문제는 뭐였어? I've noticed. 나는 알아차렸다. 다음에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그치? 위치를 that 이하로 고쳐야지만이 목적어가 있었지, 그치? 그러면 칠판 봐봐. 얘가 concluded ed가 붙으면 여기서 문장이 끝나버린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여기서 문장이 끝나버린 것이다. 이해 가지, 그치? 의심할 여지 없이 결론이 난 수많은 연구를 축적했다. 그럼 that 이하라는 이 명사절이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 내 말 이해 가겠어요? 그럼 얘를 이 that 이하가 목적어가 돼야 된단 말이야? 얘가 목적어가 되려면 뭐를 어떻게 바꿔야 돼요? 단어 하나의 모양만 바꾸면 돼요. 이 that 이하를 목적어로 받으려면 어떻게 해줄 거야?
틀려 괜찮아. 자신감 있게. 저희 어떻게 바꿔야 돼? 뭐를 딱 단어만 딱 바꾸면 이거 바로, 바로 얘가 목적어가 될 수 있어. 한 단어만 바꾸면 돼. 그 한 단어의 모양만 바꾸면 돼.
대설 대설 which
왜 뭐라고? 이 뒷문장이 완전해, 불완전해 지금?
완전히.
완전한데 이걸 which로 바꿀 수 있어, 없어? 그러면 들어갈 자리가 비어 있어야 되지, 그치? 여기 beyond doubt가 없는 거라 내가 그랬어, 안 그랬어? 그러면 얘를 이 that 이하를 뭐뭐을를 목적으로 받으려면 아, 얘가 바뀌어야 될 거 아니야. 이해가 안 가? 얘는 결론이 난 연구잖아. Conclude가 뜻이 뭐야? 결론을 내다지. 자동사, 타동사. 뭐뭇을 결론 내다 맞아, 안 맞아? 그럼 얘를 목적으로 받으려면 이게 과거 분사가 뭘로 바뀌어야 돼? 현재 분사로 바뀌어야지. Including으로, concluding으로 이해 가, 안 가? 응? 아니, 지현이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지? 진짜 안다고 우리가? 얘가 이렇게 돼야지. 아이엔지가 돼서 that 이하를 의심할 여지 없이 that 이하라는 결론을 내는 연구 결과를 축적해놨다. 이해 알겠니? 그럼 그 that 이하라는 연구 결과가 뭔데? 심지어 아주 작은 수준의 노출을, 노출만 있어도 이 화학 물질에 일으킨다. 광범위한 신경적, 발달적 그리고 번식의 문제를. 끝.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래야 해석이 되는 거야. 문장 구조가 여러분 중간에 이렇게 끼어 들어가는 놈들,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헛갈리게 되는 거라고. 그런 것들을 넘어서야 독해를 할 때 긴 문장이나 복잡한 문장들이 어 탁탁탁 가는 거란 말이야. 연습 많이 해야 돼. 이해 알겠어? 하다 보니까 늘지, 그치? 자꾸 하면 늘어. 알겠어? 오케이. 자, 이제 실전문법 오 회로 갑니다. 뭐 앞부분.